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의 십 년 전 저녁 편지 이천십이 년 이월 십육일 오직예수 세계선교 어, 스무 번째 신천지 출입금지 에, 제목입니다. 신천지 출입금지. 에, 일. 오늘의 성구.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이. 저녁 편지. 오직 예수 세계 선교를 제목, 제목 삼아 저녁 편지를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천십이 년 저의 소원과 기도 제목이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모든 것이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종교인의 삶이 아니라 순도 백 퍼센트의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을까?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세계선교. 왜 신천지 때문에 교회마다 신천지 교인 출입금지 안내문을 부착하고 경계하고 있을까요? 그들의 교과서는 요한계시록입니다. 사복음서가 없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진리의 성읍 아름다운 신천지는 누가 참인지 듣고 보고 확인하라. 증거되는 육하원칙, 계시 말씀, 신천지에서 나온다. 진리의 성읍 아름다운 신천지. 하지만 그곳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교주가 천구백삼십일 년생이니 죽으면 신천지가 끝이 날까요? 수년 전 장로교 어, T측 부자 장로님 에, 에, 말이죠. 담임 목사 부총회장 입후보시 에, 장로교회는 부총회장이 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총회장이 되죠. 교회 돈 쓰지 말라고 이십억을 주었다고 고백합니다. 유명한 목사님은 차점으로 낙선하였으니, 하였습니다. 신천지 공부해보니 이 장로님 말입니다. 이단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밤 열 시 수원 가는 전철 안에서 받은 열두 쪽짜리 신천지 홍보지를 받아보면서 느낀 감정입니다.
요사이 돈 봉투가 문제입니다. 영혼이 죽었으니 신천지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에, 그러니까 십 년 전에 에, 모 장로님을 만났다고 그랬는데 몇 년 전 얘기니까 아마 지금으로부터 십삼, 사년 전 이야기 아닐까요? 그때 제가 그 에, 설악산의 척산온천 있죠? 어, 온천에 에, 가서 어, 탕에서 목욕을 하는데, 목욕하면서도 누가 전도 대상인가 이렇게 살피는 것이죠. 그런데 에, 한 연세 드신 에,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셔서 접근했어요. 그런데 에, 그 옆에는 아드님이라고 하는데 온 몸에 문신투성이에요. 근데 제가 놀란 것은 그 영감님, 저보다 나이가 연세 더 드셨죠. 이분이 장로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에, 자기가 아, 북쪽에서 넘어와 가지고 월남에서 용산인가 어디서 쌀 장사를 크게 했다고 그래요. 근데 얼마나 장사가 잘 되는지 이익이 남는 대로 어, 땅을 많이 샀다고 그래요. 예? 서울 시내 에, 땅을 많이 샀다. 음? 에, 그랬는데 땅 부자가 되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돈 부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많은 돈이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담임 목사님이 우리나라의 유명한 그, 어, 교단의 부총회장 이 후보 나섰는데, 목사님 교회 헌금 돈 쓰지 마시고 제가 주는 돈 쓰세요 해가지고 이십억짜리 수표를 주었다는 거예요. 십 년 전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십삼, 사 년 전 이야기니까 오늘로 말하면 얼마나 될까요? 한 오십억 같이 있는 걸까요? 돈을 주면서 절대 교회 헌금 쓰지 말고 이 돈 가지고 어, 부총회장 되시고 이제 그 다음에 총회장 되는 거죠. 거의 자동 케이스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참 서울에 이름 있는 큰 교회인데 과연 그 교회 교인들이 오직 예수 세계선교 정말 예수를 잘 믿고 있을까? 예수 없으면 살지 못한다고, 예수님밖에 없다고 그런 고백하는 장로님, 그런 교인들이 되었는데, 저는 그때 그 문신을, 문신이 찬란한 아드님을 보니까 전혀 복음과는 삼천리 사천리 거리가 먼 청년이에요. 예?
에, 그래서 에, 그때 느끼는 감정은 교회마다 신천지 아웃해가지고 에, 그림 붙여놓고 뭐 에? 어, 법으로 조치한다는 거, 그 신천지한테는 씨알도 안 맥히는 거예요. 일 대일로 그들은 나 신천지는 나의 밥이다 해가지고 에? 그들과 말씀으로 믿음으로 신앙 고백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에, 성도들, 그런 제자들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이게 참 에, 보통 문제가 아니구나. 근데 오늘 보니까 그런 내용이 있네요. 제가 최근에 다시 본 것은 아르헨틴 목사님 후안 카르로스 목사님의 제자입니까? 열심히 해서 교회는 숫자는 많아졌는데 알고 보니까 살이 쪘더라는 거예요. 살만 디룩디룩 떠가지고 제대로 제자가 없더라. 여러분들도 시간 나시면 에, 후안 카르로스 목사의 에, 제자입니까? 그리고 우리나라에 출판된 책이 십여 권 돼요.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에, 암에 걸리면 에, 암이 문제가 아니라 초기에 발견하는 게 문제예요. 초기에 발견하면 요새는 그 의술이 발달하고 약이 좋아서 거의 다 생존율이 뭐 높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삼 기, 사 기 되어버리면 어, 할 수 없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 얼마 모인다. 우리 교회 예배당 어떻게 지었다. 에? 내가 보니까 장로님들도 그런 대형 교회 나가는 장로님들은 아주 어깨가 올라가셨더라고요. 에? 참으로 예수 생명, 그분만이 나의 영원한 생명이다. 그분 없으면 나는 죽는다. 그분과는 세상에 어떤 명예도 부귀도 어? 돈다발도 바꿀 수 없다. 이런 신앙인으로 주님의 제자로 어, 교회에서 육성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에, 찬송가 한 장 부르시죠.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 뿐 일세예요. 통일찬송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뵈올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서운 한파가 몰아치는 춘래 불사춘 계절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을 모시고 따뜻한 아름다운 봄날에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종의 십 년 전 저녁 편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각성하고 회개하고 깨닫고 분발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귀한 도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한국교회 코로나십구로 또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제자인가 무리인가, 야곱인가 에서인가, 아브라함인가 롯인가, 야곱인가 에서인가, 이삭인가 이스마엘인가, 오늘 자신의 신앙을 분별하면서 하나님 앞에 알곡성도 제자성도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자격을 갖추는 귀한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종과 함께하는 사랑하는 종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무쪼록 성령으로 말씀으로 충만해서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로지 쓰임받고 살아되기를 원합니다. 고백하는 이 시간 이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북녘 땅에 이천오백만 동족을 구원하여 주시고 마지막 시대에 한국교회가 중국과 북한과 세계를 향하여 아시아를 향하여 두 팔을 활짝 벌리고 어, 십자가 군인으로서 전진할 수 있는 승리의 아버지여, 민수기에 나오는 백성들처럼 신령한 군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날개 안에 품어주시고 이 밤도 야곱의 꿈을 꾸게 하시고 요셉의 꿈을 꾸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